산지와 시청자를 이어주는 팔도 명품 고향을 부탁해. 지난 한 해의 최고의 명품들을 다시 만났으니 이름하여 팔도 명품 베스트 쓰리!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탐스럽게 열린 영양 덩어리 의령 느타리버섯. 이어지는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김포 특산물로 거듭난 명품 중의 명품 김포 민물 장어입니다. 마지막으로 흔치 않아서 더욱 특별한 문경 청란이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귀농의 꿈과 정보가 가득한 팔도 명품 고향을 부탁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생기발랄 오후 네 시. 안녕하세요. 지역발전소 네 시의 남자 유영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의 여자 김지연입니다.
네, 전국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어, 강원도와 또 경기도 북부 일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발효가 됐고요. 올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라고 하는데 정말 옷깃을 여미게 되는 이럴 때 진짜 건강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강원도 산간 지역이 영하 십팔 도고요.
음.
서울도 영하 팔 도인데 체감으로 느껴지는 그 온도는 한낮에도 지금 영하 십이 도 정도라고 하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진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음. 날이 추워서 그런지 뭔가 좀 따뜻하고 뭐 이렇게 정감 있는 걸 좀 우리가 원하는 일종의 반사작용 때문에 그럴까. 요즘 정말 복고 열풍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 복고도 이제 여러 가지 시대가 있는데 요즘 뭐 드라마라든지 여러 가지를 통해서 회자돼서 그런지 이제 복고는 천구백팔십 년대 뭐 요때가 되겠죠.
네. 네. <laughs> 딱 제가 느낄 수 있는 복고 <laughs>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드라마 말씀해 주신 거 드라마뿐만 아니라요.
음.
뭐 패션, 음악, 어, 여러 가지가 다 그때 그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만약에 이제 직장에 들어왔을 때 신구 세대 구문을 짓자면 이제 팔십팔 년 올림픽을 예를 들어서 요즘 우스갯소리로 누워서 봤냐 앉아서 봤냐, 굴렁쇠 소년이 형이었냐 동생이었냐 뭐 이런 거, 아, 이런 걸로 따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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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아, 전 앉아서 봤네요. <laughs> 자, 그렇다면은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마 사십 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친숙해, 추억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복고고요.
음, 네, 그렇죠.
그 복고가 되게 신선한 충격으로 느껴질 수 있는 세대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십 대나 이십 대들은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역사는 되풀이된다고 했고 항상 신구의 조화가 역사를 발전시킨다고 했거든요.
네. 음.
저는 이 복고가 굉장히 중요한 게 정이 있고 정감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지역발전소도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 뭐 화려한 쇼나 연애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을 생각하게 하고 우리 지역을 생각하게 하고 이장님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그다음 우리 땅을 생각하게 하니까 이거야말로 진정한 우리 마음을 푸근하게 하는 복고가 아닐까, 자화자찬이 아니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더욱더 따뜻한 정감 있는 소식 많이 여러분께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화요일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시간이죠.
네.
농촌에서 정말 우리 농부들이 땀 흘려서 일궈낸 우리의 농작물, 신토불이 농작물을 많은 시청자들에게 연결해드리는 칠월, 칠월 칠석날만 <laughs> 오작교가 만들어지느냐?
네.
아닙니다. 저희는 화요일마다 만들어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정보와 또 행복을 드리는 시간인데 오늘은 저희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팔도 명품 고향을 부탁해는 지역발전소의 어떻게 보면 어, 얼굴이잖아요.
네.
간판 코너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많은 정말 시청자들
간판을 좀 갖다 놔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많은 시청자분들이 사랑해주는 코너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많은 정말 우리 주부들이라든지 뭐 어, 정말 애정 어린 코너입니다.
어, 그럼요. 음.
그래서 그 중에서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셨던 팔도 명품을 뽑아봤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일명하여 우리 지역을 빛낸 최고의 명품 탑 쓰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세 가지로 사실 꼽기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난 한 해 동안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네.
의령의 느타리 버섯도 있었고요. 김해 블루베리, 진도의 전복, 우리 김지현 씨가 굉장히 좋아하는 한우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 굉장히 여러 군데 나왔었는데 화요일마다 여러 농산물들이 나와서 정말 우리 시간을 빛내줬습니다.
그렇죠. 네. 어? 한우, 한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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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습니다.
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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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
그렇죠.
그중에서 탑 쓰리로 선정된 주인공들을 이렇게 살펴보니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음. 뭡니까?
어, 공통점은요, 바로 행복한 귀농이었습니다.
저희가 강조하는 것도 바로 이겁니다.
네.
여러분, A가 싫어서 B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막 아우, 도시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농촌이나 내려가야겠다, 이게 아니고 요즘엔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정보를 알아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B가 좋아서 B를 선택해야 행복해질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미리 농사를 짓고 성공한 많은 분들을 소개시켜 드림으로 해서 귀농을 하시려는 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팔도명품 탑쓰리로 선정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명품 느타리 버섯, 우리 두 분이 또 함께 오셨습니다.
네. 네.
어, 경남 의령에서 멀리서 오셨는데 설영수, 최은주님 직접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느타리버섯의 모든 걸 건 남자 설영수입니다.
네.
네.
최은주입니다.
야,
아, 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공기 좋다는 경남 의령군 유곡면 느타리버섯 수확이 한창이라는 농가를 찾았습니다.
버섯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네. <laughs> 저희 사장님이 노하우를 가지고 잘 키우시거든요. <laughs> 아, 사장님?
이렇게 버섯들 보면은 이렇게 그냥 절로 웃음이 나오겠어요.
네. 네, 저희 자식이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올라올 때 보면.
손가락만한 보통 느타리버섯에 비해 서령수 씨 농장버섯은 크기가 월등히 큰데요. 농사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어, 대표님 지금 물 주시는 거예요?
예, 지금 물을 다 주는데 버섯에 따라서 물 양도 조금 조절해주면서 이렇게 물을 갖다가 일일이 버섯 상태를 봐가면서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버섯 생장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수분 공급인데요. 느타리버섯 하나하나를 살피며 필요한 만큼 물을 주기 때문에 서령수 씨 농장의 버섯은 고르게 자라 높은 품질을 자랑합니다. 품질만큼이나 영양 또한 뛰어납니다.
이 느타리 버섯은 어, 면역력이 높아 암 환자들에게 암, 암세포의 증진도 막아주고 어, 그 다음에 각종 성인병에도 아주 좋고 저칼, 저칼로리면서도 고단백이라서 다이어트 하신 분들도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확을 마치고 나서도 부부의 작업은 계속됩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버섯을 다듬는데요. 바로 버섯을 햇볕에 말리기 위한 작업. 버섯을 자연 건조하면 골다공증과 면역성 질환을 예방하는 비타민 D의 함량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 보통 잘 안 말리거든요. 어, 그 이유가 말려서 먹는 음식적인 부분보다도 이제 물을 끓여서 차로 드시려고 이제 말려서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부는 건강한 먹을거리를 생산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음, 느타리버섯 그 누구보다도 건강하게 키워서 음, 소비자들에게 어, 제 느타리 버섯을 먹고 건강해졌다는 어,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농부가 되겠습니다.
한 송이 한 송이 영양으로 가득 찬 느타리버섯. 지금 의령에는 알찬 영양으로 똘똘 뭉친 느타리버섯이 한창입니다.
많은 분들 생각나시죠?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청정 지역에서 자라는 느타리 버섯이었습니다.
네.
네.
네, 알알이 꽉 찬 그 느타리 버섯을 보니까요.
음.
정말 싱싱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음.
이게 전혀 무농약을 사용한 유기농 버섯입니다.
그렇죠. 음.
네, 주부들 사이에서 정말 주문이 폭주했죠.
그래서 많은 주부들이 사랑하셨죠. 그렇습니다.
네.
저게 이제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팔일자 방송분이에요.
네.
어, 저희도 보니까 좀 젊었었네요. <laughs> 바로 이제 일 년 전에 화면인데 화면으로 다시 보니까 정말 감회도 새롭고 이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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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당시 방송했었을 때가 어, 이 서령수 씨가 귀농한 지 지금 일 년 차 되는, 그러니까 새내기 따끈따끈한 초보 농부였습니다.
네. 음. 얼마 안 됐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년 차가 되고 있는 건데 어떤지 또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도시에서 아주 힘들게 두 분이서 핸드폰 장사를 하셨다 그래요.
네.
핸드폰 판매점을.
네. 네.
근데 너무 힘드니까 휴대폰 판매를 하시는데 정신이 휴대가 안 되는 거지.
네.
<laughs> 계속 정신이 없으시니까 너무 힘드셔서 야, 귀농을 해야 되겠다 결심하고 내려가셨는데 어쨌든 이분들 어, 굉장히 용감한 정신이 아직도 많이 기억에 남고 새롭습니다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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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팔도 명품을 빛낸 주인공이자 팔도 명품 왕중왕전에 더 당당, 어, 당당하게 탑쓰리에 올리신 분입니다.
네.
서령수 씨를 만나러 경남 의령으로 출발합니다.
방송 후 시청자들의 문의 전화가 폭주했던 느타리 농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강아지가 먼저 반갑게 맞아주는 느타리 농장의 주인공 서령수 씨는 어디 계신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귀농 이 년차 느타리 버섯과 동고동락하는 초보농부 서령수 씨를 소개합니다. 경남 의령에 위치한 주인공의 농지 규모는 약 팔백 평. 운영 중인 비닐하우스만 총 세 개. 재배 중인 작물은 오로지 느타리뿐이라는데요. 아니 근데 느타리만으로 수익이 충분한가요?
느타리버섯 재배를 시작하고 나서 한 두 달 만에 이제 바로 수확에 들어가거든요. 그래도 자금이 이제 빨리빨리 돌고 잘 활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나름 괜찮은 작물인 것 같아요.
접종 후 두 달 만에 수확이 가능한 데다 연중 재배가 가능한 느타리 버섯 덕분에 현재 연 매출은 약 칠천만 원으로 귀농 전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버섯 일반 느타리 버섯과 비교해서 유독 굵기도 크기도 남다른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제 솜을 이용해서 재배를 하거든요.
아니 버섯을 솜에서 키우신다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그 생각하시는 솜은 탈지면 하얀 것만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솜하고 여러 성분이 섞여 있는 깍지하고 많이 섞여 있는 성분이거든요.
바로 이것이 그 솜인데요. 버섯 배지로 활용할 솜을 잘게 다져준 뒤 물에 적신 다음 흙과 함께 뒤섞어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되면 느타리 버섯 전용 배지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영양분을 듬뿍 머금은 배지 덕분에 이렇게 실한 버섯으로 키울 수 있었던 거죠. 오전 일과를 마치고 갑자기 자랑할 것이 있다며 집안으로 향한 서령수 씨. 그런데 방 한가운데 놓여있는 건 아니 이거 쌀포대 같은데요.
저희가 직접 지었는데 곡식으로 쓰기 위해서 직접 지은 살입니다.
쌀을 수확을 했으면 그 왜 쌀 껍질을 벗기지 않은 그 상태로 보관을 해서 저희가 먹을 때마다 그때그때 빻아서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런 걸 모르고요. 그 수확한 톤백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다 쌀로 만든 거예요. 저렇게.
맛이 없다는 거죠. 예.
아닙니다. 그래서 주위 분들이 다 기겁을 하셨어요. 저걸 보고.
큰 교훈을 안겨준 값진 경험이었네요.
아무튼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귀농하고 나서 오히려 이제 도시인이 좀 농촌 들어오니까 더 무식하다는 소리가 이제 들리게 들리는 거죠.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이제 다 먹어야죠. 저희가 일 년 농사 지었으니까. <laughs>
맛 없다고 하셨는데.
맛없도 맛, 맛 그래도 먹어야죠. <laughs>
사실 이렇게 실패를 겪었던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데요. 초반엔 힘들게 키운 버섯이 자라지 않아 소득 없이 기다림은 물론 낙후된 하우스 시설 때문에 걱정도 참 많았습니다.
음, 좀 초기에, 초, 초기에는 좀 많이 힘들었던 점이 아무래도 지식 부족이고 준비 과정이 없고 너무 쉽게 뛰어들었다는 점이라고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고 하겠다는 그런 걸 갖다 전혀 몰랐어서 한 일억 정도 매장을 운영했던 그 자금을 그대로 들고 들어와서 이제 투자를 다 했었죠.
이제는 부족한 농사 지식을 쌓기 위해 공부에 매진하고 교육까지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쌓은 지식에 부지런함을 더하니 그야말로 금상첨화, 귀농 이 년 만에 느타리 박사가 다 됐습니다.
온도가 낮아지면 아무래도 버섯이 잘 자라지 못하니까
버섯 상태에 따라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모습은 베테랑 농사꾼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그간 취득한 자격증과 각종 상장들은 그가 흘린 땀방울을 짐작케 합니다. 서령수 씨가 이렇게 농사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아내 최은주 씨 덕분. 남편의 도전을 속 깊게 응원해주는 아내가 있어 힘든 일도 버텨낼 수 있었던 거죠.
네, 시골에 오면 일을 잘하는 분이 아무래도 부부가 많잖아요. 네, 아무래도 부부 애정은 더 생겼죠.
덕분에 부부의 애정도 더 깊어졌습니다.
귀농에서 가장 큰 장점은 하루 종일 이제 저희 와이프랑 이제 같이 생활을 하면서 뿌듯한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날 오후 버섯 수확을 마친 서령수 씨 부부가 외출 준비를 서두릅니다. 바쁜 와중에도 짬을 내어 이웃 농가를 방문한 부부.
어, 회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아, 술 사장 왔나? 아, 안수나 뭐, 안수나 뭐.
예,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예.
아, 그 요새 뭐, 뭐 별일 없나?
예, 오늘 정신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주 귀한 분이지, 우리한테는. 그래서 이거 오면은 우리 농민들이 다 환영을 하고 다 반갑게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보온을 해야 되는데, 다시 해줘야 되는데, 반화가 이거 고장이 나서 안 돼.
아, 그래요?
본진에 손 좀 봐더라.
아, 제가 한번 볼까요?
아, 아, 봐봐라.
<laughs>
좀 잘 좀 건지더라. 내가 아마 도저히 내가 못 건지겠다.
보자.
그 반화 지금 점화가 안 된다.
아,
마을 이웃의 대부분은 농사 대선배님들. 어르신들에게 서령수 씨는 어려운 일을 도와주는 맥가이버 같은 존재입니다.
물이 안 튑니까?
하지만 상대적으로 젊은 주인공이 어르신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처음부터 쉽진 않았는데요.
지내기는 아무래도 세대 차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래도 어색한 부분이 있죠. 음, 따로 이제 융화를 된다, 융화된다는 방법은 아무래도 얼굴을 많이 비추고 이제 많이 도와드리면 되죠.
마을 주민의 약 사십팔 퍼센트가 육십오 세를 넘는 어르신들인 이곳. 농사 대선배인 이웃 주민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친화력을 발휘하는 것이 서령수 씨의 귀농생활 비법 중 하나입니다.
비 온다 조심해 가라. 아, 그래.
그날 오후, 이제는 잠깐 쉴 법도 한데 또다시 바쁘게 움직이는 서령수 씨. 뒤돌아서면 일거리가 쌓이는 시골 생활은 정말 쉴 틈이 없네요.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해결해야 하는 귀농 생활이지만 그만큼 더 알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거겠죠? 잠깐의 휴식을 위해 찾은 부부만의 명소. 유곡면을 끼고 도는 강줄기를 눈앞에 두고 부부는 달콤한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다 자기 다 괜찮아.
음, 뭐 다치고 낫고 다치고 낫고 하는 게 일상이지.
음, 눈하고 눈은 음,
눈은 몰라 많이 깔아앉았나? 나 깔아앉은 것 같은데.
음, 그래도 건강이 최고다. 우리 가족이 건강해야 돼.
예, 근데 아플 때는 참 너무 힘들고
소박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부부에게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좀 더 다양한 이제 표고버섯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작물을 갖다가 폭넓게 이제 확대해 감으로써 여유롭게 살고 싶은 그런 농촌 생활을 하고 싶은 게 하고 싶은 이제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저는 행복 만족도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이제 앞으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 가족들 다 아프지 말고 잘 살아봅시다.
알겠습니다. 파이팅 할까요?
화이팅!
<laughs>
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네.
그렇죠. 와, 우리 귀농 일 년 차의 초보 농부였던 우리 서령수 사장님.
네.
어, 헤어스타일도 느타리버섯 모양으로 이렇게 <laughs> 가지런하게 자르시고, 아, 너무 보기 좋고요.
아유, <laughs> 네. 네.
그리고 일 년이라는 시간이 사실은 그렇게 길지는 않은 시간인데 벌써 거의 버섯 박사가 될 정도로 그동안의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버섯이 자라지 않아서 실패한 경험도 있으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정말 어, 일 년 안에 큰 수확을 얻으셨는데요.
음. 그렇죠. 음.
화- 화면을 보시면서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음.
느타리 버섯이라든지 버섯 재배에 나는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도전해보고 싶다. 예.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 서령수님께서도 이렇게 버섯 농사에 뛰어든 어떤 이유가 장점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네. 네.
분석을 좀 해보면 어, 면적 대비 부가가치가요, 이 느타리 버섯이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네네. 네.
보통 이제 밭작물의 경우에 평당 한 오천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기는데 이거보다 높은 수익률을 어, 자랑을 하고, 왜냐하면 면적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으니까 또.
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가요, 첫 수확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짧다는 거죠.
네. 네.
다른 작물에 비해서 짧고 보통 두 달 정도면은 첫 느타리 버섯을 수확을 할 수가 있으니까 농부들로서는 훨씬 더 어떤 도전할 가치가 있는 그런 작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뭐 한 가지 비교를 해드리자면 감나무나 오미자 같은 작물들은 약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수확 기간이 든다면요.
네. 음.
이 온도와 수분 적절을 잘 해주면은 이렇게 쉽게 잘 자랄 수 있는 버섯이기 때문에 또 쉬운 작물들로 또 속하기도 하죠.
음. 그렇죠. 음. 네, 지자체에서도 지원을 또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정보를 알고 계시는 게 좋은데, 어, 가족 이 인 이상 또 이, 어, 오 년 이내 전입세대에 대해서 백 시간 이상 귀농교육 이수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원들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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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 농기계 구입이나 묘목에 대한 구입 비용으로 한 삼백칠십만 원이 넘는 돈을 지원하고 있다고 하니까 또 서령수 사장님도 지원을 받으셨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강소농 귀농 컨설팅을 받으셨는데요.
네.
낙후된 그 시설물들을 다시 복원시킬 수 있는 이천오백만 원을 지원을 받으셨습니다.
어.
이 지원은요, 나, 누구에게나 주는 건 아니고요. 좋은 아이디어, 귀농 아이디어가 좋은 분들에게 지원이 되는 거니까 좋은 아이디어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한마디로 열심히 애착을 가지고 정보를 찾고 노력하는 귀농인들에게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진다라는 게 결론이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열심히 정보를 찾아서 노력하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성공적인 아이템으로 어, 떠오른 의령의 느타리 버섯을 만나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이번엔 팔도 명품 탑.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좀 푸근해지셨죠? 좀 정도 넘치고 또 귀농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네.
헬로티비 우리 동네 사랑방 메뉴 버튼 통해서 지역의 자세한 소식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양한 컨텐츠가 있고요. 그중에서 내가 궁금하시는 정보들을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시 느끼셨죠?
네.
귀농을 계획하시든 도시에서 사시든 부부의 사랑, 가족 사랑이 최고입니다.
네. <laughs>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